오늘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요청이 많았던 리그오브레전드 롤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저희의 랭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정이는 언랭, 시연이도 언랭, 재욱이가 브론즈, 재호가 골드, 저도 브론즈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오늘 총 세 판을 할 거고, 이 세 판 중에서 한 판이라도 이기게 되면 오늘의 미션 성공입니다. 결국 세 판 안에 이기지 못하게 되면 저희는 다시는 롤 방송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렇다면 바로 시작합니다. 자, 들어가자.
소정아, 룰루만 개패면 돼.
아, 오케이.
판테온이 늙으면 판테온 영가.
<laughs>
아, 이제 가렌이야, 가렌 거의.
시연아, 쫄지마. 롤은 자신감이야.
잘 가시고요. 아, 잠만.
아, 엄.
아니, 저만 걸었는데 안 죽는 거야. 어떡해.
어이, 좀 사리면서 하라고 친구들.
아까 겁먹지 말라며요.
시연아, 쫄지마. 롤은 자신감이야.
이거 소라카 여기다 Q 견제해봐.
오케이.
Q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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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순식간에 반피가 내려버렸어요.
트런다미어 미아.
야, 도와야지. 일로 와서 임마.
아, 네네네네네네. 야, 임마. 야, 일로와, 임마.
아유!
아, 모르겠다, 나는.
소정아, 이거 이거 채우려면은 Q 날려야 돼. 평타를 때리거나. 아우, 그렇게 하면 안 돼. 어, 좋아.
때릴 때마다 돈 들어오는 거야?
돈 들어왔지, 이십 원.
아.
이게, 이게, 아하, 이, 어, 아주 오묘한 이 거리감이, 어. 야, 트린다미어 쟤, 뭐, 회복, 회복기 있어?
빨간색 게이지바가 있는데 그거 다 채워지면은 피업 많이 돼.
패, 패, 패. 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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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. 좋아. 좋아. 아, 무지성으로 패야지.
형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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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어야죠.
오케이, 나이스. 다 잡아. 그렇지. 어, 소라카 잘해. 그렇지. 그렇지.
나이스, 궁, 어우, 야, 좋다, 얘들아.
이거 밀고 방어막 하나만 깨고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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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집 가자. 이득 많이 봤어. 나 이천사백 원 있어.
오, 오, 맞을 뻔했다, 씨. <laughs> 어휴.
궁 생겼으니까 밀리면 내가 로밍 갈게.
카서스씨 깝치면 죽어요. 자, 삼 초 후에 당신 죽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나이스! 나이스!
어! 오! 아! 어, 살았죠?
야, 니달리 top, 니달리 top.
형 전속력으로 뛴다. 아, 트린 간다. 도와줘. 야, 궁 써.
궁 쓰라고요?
판테 궁 써.
쥐새끼야, 여기야, 이리로 와.
야, 얘 죽여 그냥.
잡아. 쟤 Q 빠졌다. 잡아. 어, 나이스.
니달리 이놈 이거.
무지성으로 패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야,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. 아유! 저 장파에서 싸우면 안 되는데. 아유, 좋아.
잡았다. 아!
<laughs>
적 트리플 킬.
아, 엄.
어, 어, 음.
안 좋아요 이러면.
여기다 와드 박아줘. 아니 아니 여기다 박아달라고 여기.
내가 이끌어주지.
어, 용치겠다.
용 친 거 같아요 지금. 이거 전령 먹어도 돼요 형.
Top 주도권 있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너무 달아.
시연아 미드 조심해.
어우, 니달리 개 아프네. 이 새끼. 어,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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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포탑 방패가 사라져.
와. 어.
나이스, 나이스. 오, 까비. 일로 와라 이 새끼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유, 왜 안 죽어 이놈은. 아, 놓쳤네. 아, 죽일 수 있었는데. 어, 야, 얘들 얘들 욕 먹을 것 같은데. 용싸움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재욱이 궁 있지 않아?
궁 on이요.
허리야! 아, 달아 달아.
너무 달아. 아, 또
제압되었습니다.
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용.
맛있게 먹어야지.
야 소정아 이건 왜 샀어? 저 오백 원짜리 비싼 걸 왜 산 거야?
어, 그래?
저희가 좀 목이 말랐네. 자, 전령 한번 더 먹겠습니다. 야, 여기. 야, 잠깐만, 여기 다 왔어요 선생님들.
야, 야, 태, 야 태훈 태훈 판테온.
야, 궁 없어. 나 궁 없어.
야, 야, 온다 온다. 야, 빼 빼 빼, 저기 왔다.
아 이거 해볼만 한데요 이거. 해봐 해봐 해봐야 돼 이거.
아, 이거 bottom 막아야 되는데.
이거 헤카림이 그냥 박으면 되는데 이거.
자, 들어가. 박은 박아.
아니 이걸 아니 이걸 왜 다 못 잡아?
난 잡지. 일로와. 어딜 자꾸 도망가. 짜증나게. 죽어. 어. 꺼져. 어! 어, 안 돼. 어! <laughs>
뭘 본 거지 방금?
아, 이코어 이코어 나왔으니까 레드 먹을게요.
아, 그래요. 먹어요. 오백 원 내세요, 이따가.
아니, 제가 캐리 해야 할 건데 이거 참.
그 캐리 구도가 아마 말파이트한테서 나오지 않을까.
그냥 받기만 하세요, 궁싸게야.
레드를 계속 주면 그게 권리인 줄 알아.
효정아, 멈춰 멈춰 멈춰! 왜 자꾸 여기에 있는 거야? 아, 진짜 솔랭하는 것 같아.
나는 미드 라이너라 그 태생을 버릴 수가 없단 말이야. 나 미드가 날 부르는 거야 자꾸.
아니, 씨에스를, 아, 씨에스 경치를 왜 누가 세 명이서 먹어?
이재현은 약간 초보 가르치면 안 될 것 같아.
바로 씨에스 먹자마자 니가 뭔데 내 대포를 먹어 싸대기 날리고.
지금 여기 얼랭이 두 명이나 있다고, 제오쿤.
아, 이건 점수 올리는 랭크잖아요, 이거.
자, 무지성 다이브 들어갈 사람.
들어갈라, 들어가!
자, 세노!
나이트! 위위위.
Triple kill.
아, 너무 달아.
반태호 쭉 밀어, 쭉 밀어. 빨리빨리 먹어, 빨리빨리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미니언들이 너무 든든해.
미니언들이 너무 든든하대.
아, 니달리 누나 죄송해요. 아, 깜짝이에요. 아, 니달리, 어우 씨.
할 수 있잖아!
야야, 존나 도망가. 야야야, 개째 개째 개째.
아이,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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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!
자, 대치 좀만 하다가 한타 합시다.
아, 맛있어! 어! 어!
렌즈는 언제 쓰는 거야?
상대가 와드 박았을 때, 그리고 시야, 시야 잡을 때 쓰면 돼.
아.
야, 대치만 해. 나 top 갈게. 안 죽어, 안 죽어.
아, 곧 가요, 곧 가요, 곧 가요.
어, 나 궁은 없어, 나는 일단.
자, 미니언 오고. 어휴, 저 간지럽다. 야, 간지럽다.
아! 야, 한 놈만 패!
나이스!
마무리.
이러고 지면 레전드.
아, 저는 이제 즐길 거 다 즐길 것 같은데.
뭔 소리 하는 거야?
아, 야.
<laughs> 아, 즐거웠다! 아!
아, 진짜, 아, 진짜, 아, 진짜, 진짜. 아, 이겨야 된다며요!
너가 한 명이 안 눌렀는데?
아, 그냥 누르지 마, 누르지 마, 누르지 마. 아, 나이스.
심장 떨렸다, 와. 야, 쟤네 바론 가겠다, 이 느낌이. 나 밑에 있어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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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허, 이것 좀 많이 선 넘었죠?
어, 좋아요. 좋아요.
아!
야미! 야미!
제제!
아, 이겼네요.
승리.
자, 여러분들 딜량 보면 어, 재욱이랑 재호가 기가 막히게 했네요. 그리고 제가 시연이보다 더 조금 많이 넣었네요. 판테온이 서폿이었나. <laughs> 아! 여러분들 이렇게 롤을 해보니까 어때요?
아, 재밌네요.
그냥 제가 캐리한 게임이 아니었나.
저는 재호한테 잔소리만 받고 끝난 것 같습니다.
<laughs> 자, 시연이는 어땠어요?
역시 롤은 친구랑 같이 하고 싶지 않아요.
왜요, 왜요?
자꾸 욕처먹으니까.
특히 이재호!
아니 뭐 그러면 롤을 빨리 일찍 시작하던가 나보다.
그럼 여러분들 저희 한 번에 이렇게 이겼기 때문에 오늘 방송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미션 성공!